올바르고 정의로운 가족이 되기를 원하는 김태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한미동맹과 가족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주장합니다. 권력과 정치에 따른 인류를 편가르기 싫어하는 현재 정치인들, 기득권자들에 대한 반대를 저는 확실하게 얘기를 합니다. 모든 인류는 다 친하게 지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대한민국 5천만 국민은 좌파, 우파가 없습니다. 네 편, 내 편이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 미래통합당, 민주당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도, 우리 공화당도 국민의 바다로 가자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사기 탄핵을 당한 내용 중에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은 대한민국의 안전을 위해서 사드 배치를 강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정권 이전에 이 정권의 주요한 인사들은 사드 반대 철회를 외치며 박근혜 대통령의 사기 탄핵에 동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네들은 최고의 국가안보는 국민의 지갑을 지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떠한 상황입니까? 우리 지갑을 지키기는커녕 송두리째 다 빼앗아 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실로 놀라운 자기네들만의 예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에서 다른 나라를 비교했을 때 미국은 우리의 철저한 우방이자 동맹 혈맹 국가입니다. 중국은 공식적으로 우리를 침범했습니다. 일본도 공식적으로 우리를 침범했습니다. 북한도 역시 우리를 공식적으로 침범을 했습니다. 미국이 우리를 침공을 했습니까? 침범을 했습니까? 그런데 왜 우리 국민들이 다 그렇진 않지만 특히 좌파 쪽은 미국을 싫어하는 겁니까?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한미 동맹은 강화로 이어져야 되고 지속적으로 한미 동맹은 강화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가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공화당의 상징인 태극기는 여러분들 태극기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태극기는 여러분들 제 뒤에 있습니다. 한번 봐주시죠. 여기에 태극기에 건, 곤, 감, 리라는 상징적인 게 있고 태극 마크가 있습니다. 이 빨간 것은 양이고 파란 것은 음입니다. 남녀를 표시하고 음과 양을 표시하는 것이며 건, 하늘을 뜻하고 곤, 땅을 지칭합니다. 강, 물 지칭합니다. 리, 불을 지칭합니다. 이걸 또 다르게 해석을 하면 하늘은 우리의 어버이신 아버님이시고 고는 우리의 어머님이십니다. 감은 작은 아들을 표현하며 니는 작은 딸을 표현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바로 가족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본래 태극기는 8개였지만 그 모양새가 흉하여 4개로 만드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의 공화당의 상징인 태극기가 바로 가족을 상징하기 때문에 우리 공화당의 모든 당원 동지 여러분들은 가족인 것입니다. 근데 그 가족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혈맹으로 똥똥 뭉쳐서 올바르지 못한 부분은 서로 얘기를 하고 바른 부분은 서로 얘기를 해서 발전시켜 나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 제가 왜 한미 동맹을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이 국면이 니 편 내 편 나누면서 친일파니 미국 편이니 북한 편이니 여러 가지 이거 말도 안 되는 편가르식의 정국을 만들어가며 우리를 몰아붙이고 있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은 니 편 내 편이 아닌 대한민국의 편이며 정의롭지 못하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기 탄핵에 대한 정의로움에 대해서 항쟁을 하고 있고 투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불법입니까? 우리가 투쟁하고 있는 것에 대한 그 누구도 우리에게는 불법이라 할 수 없으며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한미동맹과 가족, 우리 공화당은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가족이고도 하지만 미국과도 철저한 가족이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제가 2018년도 미국 뉴욕 맨하탄에 갔었습니다. 맨하탄에는 영어로 one way라는 말이 크게 많이 붙여져 있습니다. One way가 무엇입니까? 교통체계로 일방통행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 서청대에 박근혜 대통령께서 저 캄캄한 감옥 속에서 계시면서 우리를 쳐다보고 생각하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멋진 조원진 대표님의 격려를 아마 받으시고는 흐뭇하게 생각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날 제가 일방통행식 독재 정치라고 말씀드린 것은 무엇이냐면 맨하탄에는 비가 오면은 일방통행 통로가 많기 때문에 온갖 교통체계가 다 망가지기 때문에 정지된 상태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거기는 주차요금이 엄청 비쌉니다. 그래서 그걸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 주변에 차를 갖고 가지 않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이 정권은 one way 정권입니다. One way 정권. 일방통행식입니다. 그러면 국민에게 수많은 고통과 엄청나게 많은 세금을 걸어들여서 그네들만의 잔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국민들이 혜택을 받아야 될 세금을 왜 그네만의 잔치가 되어야 합니까? 우리 공화당 따뜻하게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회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최고회의에서도 대표님과 최고위원들은 그 살림을 어떻게 할까 고민과 고생을 어떻게 생각할까 그 고민에 빠져서 회의도 정말 잠시 중단된 적도 있습니다. 그 아픔을 당원 동지 여러분 알고 계시지요? 저는 알고 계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한미동맹, 동맹에서 강화, 더욱더 강화, 그리고 한국과 미국은 가족, 그리고 우리 공화당의 모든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당대표님과 저를 비롯한 최고위원, 당직자 여러분 모두는 가족이 되어야 합니다. 그냥 가족이 아닌 진정한 가족. 혹시 대표님이 호통치고 야단치시더라도 오해하지 않는 가족. 그것은 대의를 위한 호통이며 나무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제가 왜 한미동맹 강화, 가족에 대해서 언급을 했느냐 한 번 정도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